해피 해피.
짠짠짠짠짠짠.
휴, 아니, 야, 저 냄새 때문에 너무 머리 아파가지고.
맞아, 김밥이랑. 현님 어디 있을까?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인데? <laughs> 현님 어디 계실까?
어?
아, 이, 어, 이거 어디서 많이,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인데?
대로 가.
뭐야, 또 똑같은 거 들고 있어. 근데 왜 오늘은 서울우유 아니에요?
<laughs>
서울은 바뀌었어요.
아, 바뀌었어요?
아니,
네, 통 끝났어요.
에이.
아니, 이거 개웃긴 게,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 같은데, 똑같, 똑같이 만났어.
진짜 똑같아, 저번이랑. 대전역이라고요? 보인다고요? 뭐라, 만우절 끝났는데, 어? 와, 진짜다.
<laughs>
아, 진짜네? 와. 와.
형님, 그, 오늘도 못할 뻔했어요, 저.
이상한 거 들고 있어.
오늘, 오늘도 기차 못탈 뻔했어요.
아, 맞아. 진짜 못할 뻔했어요.
예, 이, 이, 이 분 컷 했어요, 이 분 컷, 진짜.
아깝다. 아깝다. 못 탔어야 내일 못 온 건데.
개꿀잼이었는데. 아니, 지금 난장판이래요. 전화까지 해봤는데, 그 자리가 없어서, 그 저 생각에 그냥 아예 뒤에서 삼각대를 한 이 미터로 높여놓고, 그럼 찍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제가 간다 했더니 형이 정말 배드 초이스라고 그러더, 그러더라고요.
범고래.
일단 뭐 일단 가죠. 저희가 지금 함안 근처까지 도착했는데 출구부터 차가 엄청 막히네요. 차 엄청 많아요. 원래 예상 도착 시간이 이십 분이었는데 사십삼 분이 돼버렸어요.
뭐 하는 거야?
이래라.
빨리 없애. 차 좀 없애봐.
없애라.
사과해.
안 죄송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 해요?
네, 해주세요.
형,
어, 조금 어. 불 하나 붙이고 끝난다는데 아예 아예 돌리는 게 나아.
불 하나 붙이고 끝낸다고? 아예 차 돌리라고?
어, 아예 부산으로 가든가 해. 거기서 사진 찍어 차라리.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어.
고마워, 형. 음. 어, 누나. 아니, 함안, 함안군청에서 연락이 왔는데 출입을 아예 통제한대. 입장, 입장 자체를 통제한다고 하더라고.
지금부터 취소하는 게 아니라
왔어. 일단 통제하고 내용 네.
잘 모르겠는데. 그럼 나 좀 더 알아볼게.
응, 말로는 일 분만 안 됐으니까 일단 알아보고 카톡방에 연락 줄게.
음, 음, 나도 알...
알게 된 거 있으면 연락할게.
음.
음. 저희는 지금 촬영이 <laughs> 계획이 바뀌어서 부산으로 갑니다.
와, 재밌겠다.
<laughs> 함안 들어가려 했는데 차량 통제도 하고 있고 행사 취소됐다는 얘기도 있어가지고 아직 정확한 정보는 모르겠는데 안에 계신 작가님한테 그렇게 연락이 와서 그래서 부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기가 보인다. 아이고 힘들다. 써니 잘 보여? 와, 저기 엄청 멋있다, 자기야. 저쪽에도. 우와, 아이씨, 다리에, 종아리에. 어, 너무 까치발이 됐더니. 원장님 여기 왔으면은 답답해서 박수 못했겠다, 그치? 아니, 작아가지고, 아예.